이천이십오 학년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팔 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문장 넣기 유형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Piaget put the same amount of water into two different glasses 라고 하고 있네요. 피아제는 넣었대요. The same amount of water, 같은 양의 물을요. Into 어디에요? Two different glasses, 두 개의 다른 유리컵에요. 콜론으로 설명 이어지고 있습니다. A tall narrow glass and a wide glass. 키가 크고 narrow 폭이 좁은 유리잔과 and a wide glass 폭이 넓은 유리잔 두 가지의 물을 담았나 봐요. Then 그리고 asked kids 아이들에게 요구했대요. 요청했대요. 뭐 하라고요? To compare two glasses. 두 개의 유리잔을 비교하라고 요구했대요. 여기서 ask 요구하다, 요청하다 라는 뜻의 오형식 동사로 쓰였다는 점 기억해줘야 하겠습니다. Ask가 동사이고요. kid가, kids가 목적어 되겠죠. To compare two glasses. 목적격 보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Kids younger than six or seven usually say. 아이들인데요. 어떤 아이들이냐면 여섯 살 또는 일곱 살보다 어린 아이들이요. 그래서 younger부터 seven까지가 앞에 kids를 수식하는 구조이죠. 이 여섯 살 혹은 일곱 살보다 어린 아이들은요. Usually 보통 say 말한대요. 뭐라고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사용되었습니다. And when they are ready, 그리고 그들이 준비되었을 때요. They figure out. Figure out 하면 알아내다 라는 뜻이죠. 그들은 알아낸대요. The conservation. Conservation 하면 보존이란 뜻이죠. 무엇의 보존이요? Of volume, 부피의 보존이요. 그들이 부피 보존을 알아낸다라고 하네요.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요. 여기서 for라는 전치사 뒤에 themselves라는 재귀대명사가 왔는데 for 뒤에 재귀대명사가 올 경우에는 스스로 또는 혼자 힘으로 라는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그들은 부피 보존을 알아냈다라고 하네요. Just by 단지 뭐를 통해서요? Playing with cups of water. 물이 든 컵을 갖고 놀므로써요. Piaget argued that children's understanding of morality is like the understanding of those water glasses. 다음 문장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아제는요, argued, 주장했대요. 무엇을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또 나오고 있죠. Children's understanding of morality. 아이들의 이해요. 무엇에 관한? 도덕성에 관한 아이들의 이해는요. Is like 뭐와 같대요. The understanding of those water glasses. 그러한 물이 든 유리잔에 대한 이해와 그들의 도덕성에 대한 이해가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콜론으로 이어지고 있네요. We can't say that it is innate or kids learn it directly from adults. 우리는 어떤 점에서 도덕성에 대한 그들의 이해와 물이 든 유리잔에 대한 이해가 같다는 건지 설명을 하겠네요. 우리는 말할 수 없대요. 뭐라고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한 번 더 쓰이고 있습니다. It is innate or kids learn it. 그것이요, 선천적이거나 or 아이들이 그것을 directly, 직접적으로 from adults, 어른들로부터 배운다라고 말할 수가 없대요. Rather, 오히려, 차라리라는 의미입니다. 오히려 it is self-constructed. 그것은 자기 스스로 구성되는 것이라고 하네요. As kids play with other kids. 여기서 as 하면 뭐뭐 하면서라는 뜻이 되겠고요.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과 놀면서 스스로 구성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Taking turns in a game is like pouring water back and forth between glasses. 다음 문장 이어지고 있습니다. Taking turns in a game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동명사구가 주어로 쓰이고 있네요. Taking turns, 차례를 갖는 것이요. In a game, 게임에서요. 차례를 가지면서 게임을 하는 것은요. It's like 뭐와 같대요. Pouring water, 물을 붓는 것과도 같대요. Back and forth, 앞 뒤로요. Between glasses, 유리잔 사이로요. 유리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붓는 것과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Once kids have reached the age of five or six, 아이들이 일단 다섯 살이나 여섯 살의 나이에 도달하게 되면요. 이르게 되면요. Then, 그리고 나면 playing games and working things out together. 게임을 같이 하는 것과 그리고 working things out together. 문제를 같이 해결해 나가는 것이요. Playing부터 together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Will help. 도울 것이래요. Them, 그들을요. Learn about fairness. 공평함에 대해서 배우는 것에 도움을 줄 거래요. Far more effectively. 훨씬 효과적이게요. 여기서 far 하면 더, 훨씬 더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겠죠. 어른들로부터의 그 어떤 teaching, 가르침보다도 공평함에 대해 배우는 것에 있어서 훨씬 더 큰 효과를 줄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지문 소재를 정리해 보자면 교육에 있어 아이들이 함께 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의 중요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